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아리입니다. 네, 자, 어, 오늘 이 강 유아교육기관의 유형과 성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아교육기관의 유형과 성격의 목차를 보면 어, 유아교육의 정의, 그리고 유아교육기관의 어, 성격과 변천 과정, 그리고 유아교육기관의 유형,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을 이론으로 공부하시고, 이 강에서는 유아교육의 정의와 유아교육이란 무엇인가, 유아교육의 정의와 유아교육기관의 성격과 변천 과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준비하시고 교재와 그리고 어, 화면을 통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그리고 재미있게 잘 안내해 드릴게요. 어, 즐겁고 재미있게 따라오십시오. 자, 유아교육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어, 살펴보죠. 자, 유아교육의 정의에는 어, 일반적인 유아교육의 개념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일반적으로 유아교육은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현대 유아교육은 어떻게 개념 정의를 하고 있는가, 또 특히 우리나라에서 유아교육의 개념은 무엇인가, 그리고 유아교육의 개념을 살펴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어, 교육의 대상과 교육을 하는 사람, 그리고 교육의 장소, 교육의 내용 측면에서 유아교육의 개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일, 이, 삼, 사에서 살펴본 전체 유아교육의 개념을 통해서 총정리해 볼 수 있는 보편적 유아교육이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현장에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유아교육의 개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요. 조금 재미있고 어, 쉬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머릿속 복잡하지 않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재를 보면 먼저 유아교육의 정의 부분에서 일반적인 유아교육의 개념 부분. 자, 유아교육의 정의에서 일반적인 유아교육의 개념 교재 보세요. 자, 교재에서 항상 교재 보실 때 선행학습 핵심 단어를 정리해 드렸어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해당되는 내용에서 중요 단어입니다. 혹은 이해를 좀 하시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는 단어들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선생님들께서는 어, 선행학습 핵심 단어 부분을 먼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자, 유아교육, 그리고 취학전 교육, 그리고 학년전 교육, 조기교육, 보육이라는 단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유아교육의 개념은 선행학습 단어를 통해 유추해 본다면 일반적인 유아교육의 개념은 우선 연령으로 보면 만 육 세 이전의 유아를 대상으로 한다. 만 육 세 이전의 유아. 그리고 연도로 보면 교육기간으로 한다면 일, 이 년간의 교육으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대상 연령은 만 육 세 이전, 그리고 교육기간은 일, 이 년 정도의 기간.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혼용해서 사용하는 용어들이 있죠. 혼용해서 쓰고 있는 취학 전 교육. 취학이라는 건 교육을 받기 위해 학교에 가는 것을 의미하죠. 교육을 받기 위해 학교에 들어가는 것. 자, 또 학년 전 교육, 학년 전 그렇다면 초등학교 입학 이전 교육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라면 초등학교 입학 이전은 만 육 세 이전의 유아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조기 교육은 일반적인 개념으로 본다면 연령에 비해서 지적 능력이 뛰어나요. 자, 지적 능력이 뛰어난 지적 능력이 뛰어나고 그리고 연령으로 한다면 학년 전 유아입니다. 학년 전 유아. 학년 전 유아를 대상으로 특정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교육하는 걸 조기 교육이라고 말합니다. 자, 보육은 말뜻 그대로 유아를 돌보고 가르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유아교육을 이렇게 학교 가기 전 교육, 그 다음 학년 전 교육, 그 다음 조기 교육, 그리고 마지막 보육이라는 용어로도 현장에서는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유아교육의 개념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들은 연령, 그리고 교육기간, 그리고 현장에서 혼용해서 사용하는 용어들이죠. 자, 그 다음으로 그러면 일반적인 유아교육의 개념 다음에 오늘날 유아교육은 어떻게 어, 의미하고 있는지, 유아교육을 어떻게 개념 정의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